안녕하세요, 꿈돌이입니다. 예전에 한번 학생들에게 제품 디자인 모델링을 시켜봤더니 뭐 이런 식으로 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버튼 모델링을 하는 방법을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품 디자인에서 쓰이는 버튼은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여섯 가지 정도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돌출형 버튼, 슬라이더 및 레버 버튼, 평면형 버튼, 매립형 버튼, 터치형 버튼, 음성인식. 아, 음성인식은 버튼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하네요. 어, 이런 버튼은 사용 방식에 따라 어떤 기능이 들어갔느냐에 따라 형태를 다르게 만듭니다. 돌출형 버튼. 돌출형 버튼은 일반적으로 안 보고 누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 손끝 촉각으로 대충 이런 버튼인지 어디에 버튼이 있는지 경험으로 습득합니다. 대표적으로 키보드를 예를 들 수가 있고, 스마트폰의 전원 버튼 및 볼륨 버튼, 자동차의 센터페시아의 버튼, 핸들의 버튼들, 대부분 돌출 버튼을 사용합니다. 저는 키보드의 F와 J 버튼에 튀어나온 돌기를 기준으로 집게손가락의 위치를 잡은 뒤 타이핑을 칩니다. 그래서 아이패드 화면에 떠있는 키패드나 아이폰의 키패드는 안 보고 치지는 못해요. 예전에 키패드가 있었던 시절에는 전화기를 책상 밑에 숨겨놓고 앞만 보면서 문자를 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도 그렇게 타이핑을 치는 친구가 있나요? 아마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물리적 버튼이 아니기 때문이죠. 슬라이더 및 레버 버튼. 이 버튼의 경우 디스플레이가 없는 제품의 전원 버튼부에 주로 사용합니다. 버튼과 제품의 상태를 보여주는 인디케이터를 같이 사용하는 경우에 사용합니다. 따로 엘이디를 사용하여 on off의 상태를 보여주기도 하고요. 멀티탭의 전원 버튼, 무선 마우스의 전원 버튼, 아이폰의 진동 모드, 이런 버튼은 내가 제품을 켰는지 안 켰는지 사용자에게 정확하게 전달하기 때문에 사용 인지성이 확실한 것이 장점입니다. 평면형 버튼. 제품 표면의 높이와 일치하는 버튼의 경우로 실수로 눌렀을 때 오류를 야기할 수 있을 법한 버튼을 높이와 일치하게 만듭니다. 대부분의 데스크탑 전원 버튼에는 이런 식으로 버튼의 높이를 실수로 누르지 못하도록 낮춥니다. 블루투스 장치의 페어링 모드 버튼도 높이가 동일합니다. 때에 따라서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어야 실행되도록 만드는 것이 오류의 요소를 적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매립형 버튼. 실수로 절대 눌려서는 안 되는 버튼을 매립형 버튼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작은 핀 같은 걸로 눌러야 실행되는 버튼으로 만들고요. 주로 제품의 설정 초기화 버튼으로 제품 뒷면에 작은 구멍으로 핀 같은 걸 꼽고 십 초 정도 누르게 되면 제품의 소프트웨어가 공장 초기화로 돌아옵니다. 제품의 디스플레이가 아예 없는 홈 씨씨티비, 무선 공유기 등에 주로 사용을 합니다. 아이패드나 노트북, 아이폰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따로 공장 초기화 버튼은 없습니다.
터치형 버튼. 터치형 버튼의 장점은 디스플레이가 있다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디자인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점, 다양한 버튼을 만들어 조작을 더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점, 사용자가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다는 점, 전기는 플라스틱을 관통할 수 있기 때문에 플라스틱 소재의 에어팟이나 애플 펜슬에는 버튼이 없어 보이나 터치 센서로 버튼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직관적으로 인터페이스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 나오는 세탁기, 공기청정기 등에 주로 사용을 합니다. 맥북 프로 라인에는 키보드 상단에 터치바가 있죠. 프로그램에서 에이피아이를 지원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그렇지 애플에서 만든 파이널 컷이나 사파리의 경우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개인적으로 이에스씨 버튼만은 물리적 버튼을 사용을 했으면 좋겠고요. 다른 프로그램 개발자들이 터치바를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꼭 눈으로 보고 눌러야 한다는 점이 익숙함의 측면에서는 아쉬운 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터치와 돌출형 버튼이 유기적으로 바뀌는 버튼이 개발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음성인식. 요새 음성인식 되는 제품이 많이 늘었죠.
집으로 가자.
기계와 얘기를 하는 것도 좀 쑥스럽기도 하지만 나름 유용합니다.
집으로 가자.
제가 타고 있는 십칠 년식 미니쿠퍼도 사실 음성인식이 됩니다. 그게 시리 수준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됩니다. 자주 가는 곳을 음성으로 지시를 내릴 수 있는 정도인데요.
실행해줘.
집으로 가자까지는 알아들어요. 하지만 자동차의 인터페이스 특성상 대부분의 기능은 물리적인 돌출형 버튼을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은 잘 못 알아듣기는 합니다.
퓨전 삼백육십 실행해줘.
게다가 혼자 있을 때는 가끔 하겠는데 카페나 도서관에서 맥북과 대화하고 있으면 관종 소리 듣겠죠. 방수 처리. 돌출형 버튼의 경우 기계식의 형태가 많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방수 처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수가 필요 없는 제품도 있지만 방수가 되어야 할 제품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완전 방수를 위해서 몸체와 일체형의 돌출형 제품을 만들기도 합니다. 이 경우에 소재에 제한이 생기게 되는데 실리콘 같은 말랑말랑한 소재를 사용합니다. 방수의 상황이 꼭 필요한 제품, 뭐 비데, 밥솥, 그 밖에 방수가 되는 액션캠은 실리콘 재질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키감이 그렇게 좋지는 못하죠. 만약 실리콘으로 된 키보드를 사용한다면 피로감이 엄청 쌓이게 될 거예요. 스마트폰의 경우 버튼 주위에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 생활 방수 정도의 수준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